네, 오늘 드디어 Civil War 네 번째 마지막 영상입니다. 사실 선생님이 저번 주에 영상을 다 찍어 놨어. 그래서 이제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웬걸. 마이크가 안 켜져 있던 거예요. 다 찍었는데. 그래서 이 눈물을 머금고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 뒷부분 이제 기억이 나려나 모르겠는데 링컨 대통령 부부가 플레이를 보러, 연극을 보러 theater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이 링컨 대통령을 가드해야 할 존 파커가 아, 연극이 너무 재밌다고 이 가드를 안 하고 이제 밑에 가서 이 무대 근처 가서 연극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이제 비극입니다. 우리 비극의 상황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Outside of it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it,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문장 있습니다. 이 링컨이 연극을 보고 있었던 박스입니다. 그 박스 밖에 hid a man. 자, 지금 주어랑 동사가 바뀌었어요. 그쵸? 이 주어가 상당히 깁니다. 그리고 outside of it이라는 전치사구가 앞으로 빠지면서 주어 동사가 바뀐 구조예요. 자, 어떤 남자가 hid, 숨어 있었냐면 who hated Lincoln and the United States. 링컨과 그 연합국을 싫어했던 한 사람이 박스 밖에 숨어 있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이 가드가 사라지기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겠죠? 자, 이 사람 누군지 한번 봅시다. He was an actor. Actor래요. Named John Wilkes Booth라는. 자, although he had been born in Maryland. 자, 메릴랜드, 우리 한 첫 번째 영상쯤에 나왔던 것 같은데, 미국의 남쪽에 위치할까, 북쪽에 위치할까? 네, 둘 다 아닙니다. 경계주입니다. 경계주 메릴랜드에 태어나긴 했는데요. He thought of himself as a southerner. 남쪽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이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자세히 보겠습니다. Instead of fighting in the Civil War, 싸우는 대신에 he had gone on acting in plays. 연극을 했어. 그래서 이 사람이 guilty, 뭔가 죄책감을 느낍니다. Because he had not defended the South. 남쪽을 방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볼게요. He had formed a plan. 어떤 계획을 만드는데 redeem himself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Redeem oneself는요. 어떤 것을 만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 뭔가 실수를 할 때, 나 이렇게 함으로써 만회해야겠다 이런 말 쓰잖아요. 자, 본인이 전쟁에서 싸우지 못하는 거를 어떻게 만회하려고 하냐? Fighting the greatest fight of all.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싸움을 함으로써 본인의 이 잘못, 싸우지 못하는 죄책감, 이걸 만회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링컨에 대한 거죠. 이 링컨은 Southern States의 enemy죠. 최고의 enemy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존 윌크스 부스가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됩니다. Crash through the door of Lincoln's box. Crash through라는 거는 그걸 충돌하면서 이렇게 뛰어왔다는 거야. 그 링컨 박스 문을 이렇게 충돌하면서 왔어요. And fired a pistol. 방아쇠를 당긴 거죠. 바로 대통령에게. 정말 이 가까운 거리에서 총을 당기게 됩니다. Lincoln slumped down in his chair. 자, 우리 슬럼프, 나 요새 좀 슬럼프야 이런 말도 쓰잖아요. 이게 동사로 쓰이면요, 푹 쓰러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푹 쓰러지다. 자, 링컨 대통령이 이 chair 밑으로, 의자 밑으로 푹 쓰러지게 돼요. Booth leaped up. 이제 부스 도망가야지. 가만히 있진 않겠죠? Leap up이라는 건 이렇게 펄쩍 뛰어 올라요. 어디로? Side of the box. 그 박스의 사이드로 펄쩍 뛰어 올라요. Ready to jump down onto the stage below. 이 박스가 스테이지보다 한층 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스테이지, 무대로 이렇게 뛰어내릴 준비를 합니다. He planned to dash across. 우리 dash, 조금 되긴 했지만 그 엔믹스 dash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dash가 돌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어디를 가로질러? 이 무대를 가로질러 돌진해서 어디 밖으로 나가요? 영화관에 사이드 문이 있었나 봐. 옆문으로 이렇게 도주 계획을 미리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만 그냥 이렇게 도망갈 거다 방향만 설정해 둔 게 아니라 in the alley outside the door. 여기 지금 옆문, 그 옆문 밖에 alley. 자, alley가 뭐냐면은 여러분 혹시 해리포터 봤나? 조금 되긴 했는데 해리포터에 다이애건 앨리라는 곳 알아요? 거기 막 무슨 뭐 퀴디치 용품도 살 수 있고 뭐 그링고트 은행인가? 무슨 은행도 있고 막 이런 곳들. 거기가 이제 상상 속의 alley지만 alley가 골목이란 뜻이에요. 골목. 그래서 그 문 밖에 골목에는 뭐를 놨어요? 말을 놨습니다. Saddled and ready to ride away. 자, saddle이라는 거는 우리 그냥 말 위에 바로 앉을 수 없어요. <laughs> 선생님도 말을 타보진 않았지만 그냥 생 말 위에 앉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거기에 안장을 놔야 하잖아요. 이 saddle은 안장을 얹히다야.
안장을 얹히다. 그러면 saddle 넣으니까 안장에 얹혀졌어. 이미 바로 타려고 준비가 된 애죠. 그리고 이렇게 right away 이렇게 탈 이렇게 준비가 된 말을 미리 준비를 해놓습니다. 정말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둔 이 존 윌크스 부스는 어떤 인물인지 볼게요. 사진을 보니까 약간 좀 찰리 채플린 같지 않아요? 뭔가 약간 그 당시에 좀 패셔너블한 그런 트렌드인 것 같긴 한데, 자, 이 사람은 유명 배우 가문에서 태어나 17세의 나이에 연기 데뷔를 합니다. 어떤 작품으로 데뷔하냐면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리처드 3세. 뭐 아버지도 배우였다고 하고요. 뭐 형제 중에서도 배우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얘가 문제가 있어. 남부연합을 강력히 지지한 극단적 남부 동조자였대요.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하면 좀 극우 세력 같은 좀 이제 문제가 있는 좀 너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잘못된 사상에 좀 세뇌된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링컨을 죽일 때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폭군에겐 이렇게 하라. 자, 이 말은 브루투스가 카이사르 시저를 죽일 때 했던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혹시 그런 말 안 들어봤나? 카이사르 시저가 죽기 전에 이 말을 했다고 하잖아요. 브루투스, 너 맞아. 물론 이거는 좀 극화된 내용이라고 하긴 하지만 존 윌크스 부스가 링컨을 죽일 때 이 말을 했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링컨이 폭군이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폭군을 이렇게 죽이는 거는 heroic한 아주 영웅적인 행동이다라고 자기에게 이렇게 취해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찾다 보니까 이 애플 TV에 최근에 작년쯤에 맨헌트라는 시리즈물이 나왔더라고요. 이게 이제 링컨 암살을 다룬 시리즈물인데 존 윌크스 부스 인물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조망한 시리즈물이어서 관심 있는 친구들은 뭐 시험 끝나거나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잘 이제 계획대로 도망갔는지 한번 볼게요. But 문제가 있나 봐. A Union flag, 자, 그 연합국의 깃발이 hung on the balcony side. 그 발코니 측면에 이렇게 걸려 있었어. 근데 얘는 지금 여기에 뛰어내리잖아요? 뛰어내릴 때 Booth's heel, 발꿈치에 이렇게 걸린 거야. Caught it. 굉장히 꼬숩네요. 그쵸? He twisted in the air. 그러니까 이렇게 뛰어내리면서 약간 이렇게 고꾸라진 거죠. 좀 이렇게 비틀거린 거예요. And broke his leg as he landed. 착륙할 때 그가 착륙하면서 다리가 부러지게 돼요. 그래도 어떻게 뭐 도망은 가야 되니까 dragging his leg behind him. drag는 질질 끄는 거야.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이렇게 질질 끌면서 he limped from the stage. 자, limp라는 것도 절뚝거리다예요. 절뚝거리다.
그래서 그 무대에서 이렇게 절뚝거리면서 문 밖으로 나가요. And clambered onto his horse. Clamber라는 거는요, 기어 오르다란 뜻이 있습니다. 자, 지금 다리가 다쳤으니까 겨우겨우 그 말에 이렇게 기어 올랐겠죠. He rode south into Virginia. 이제 버지니아 그 남쪽으로 이렇게 막 달려가게 돼요. 당연히 버지니아인들에게 나 영웅으로 welcome, 나 환영 받겠거니 하면서 도망을 갑니다. But although he stopped at several farms, 여러 군데 멈췄지만 the owners, 그 주인들은 wanted nothing to do with him. 별로 뭐 딱히 뭘 해주고 싶어 하지 않아요. Booth rode deeper and deeper into the Virginia countryside. 부스는 이 버지니아 그 시골 쪽으로 더 깊숙이 갑니다. His leg aching with each jolt of his horse's hoofs. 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리가 아프죠? 자, 근데 jolt는 뭐냐면요. 이렇게 막 흔들거림. 자, 지금 뭐가 흔들거려요? Hoof. Hoofs는 hoof의 복수입니다. Hoof는요, 발굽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의 발굽이 각각 흔들릴 때마다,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딸가닥, 딸가닥, 딸가닥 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할 때마다 다리가 부러졌으니 얼마나 이게 흔들흔들하면서 아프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버지니아 깊숙이 계속 도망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back at the theater. 우리 링컨 상황 한번 봐야죠. A doctor was trying to revive Lincoln. 당연히 의사 너무 놀라가지고 막 살려내려고 난리를 쳤겠지. But it was too late. 너무 늦었어요. Lincoln was still breathing, but he was unconscious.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Early the next morning, 다음날 이른 아침에 he died without ever awakening again. 그러니까 결코 일어나지조차도 못하고 그냥 무의식인 상태로 죽게 돼요. His body was laid out in the East Room. East Room. 동룸. 동쪽 문. 아까 우리 그 꿈, 세 번째 영상의 꿈 그 이미지랑 겹치죠? Where soldiers guarded it and crowds came to it. 군인들이 이제 가드를 서게 되고 군중들이 와서 이제 우는 거죠. 여기 와서. Just as in his dream. 그의 꿈에서처럼. 자, 그래서 1865년 4월 14일에 전쟁이 끝난 지 채 며칠이 지나지 않아 링컨 대통령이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12 days later. 자, 12일이 지났어요. 4월 26일이죠. 이때 Union soldiers who had been searching the countryside for Booth. 자, 부스 이제 빨리 찾아내야지. 여기까지 주어잖아. 자, 부스를 찾으려고 막 그 교회를 이렇게 뒤지고 있던 Union soldier들이 마침내 그를 찾아내요. He was hiding in a barn in Virginia. Barn, 뭐 곳간 또는 헛간 이런 곳입니다. 버지니아 헛간에 숨어 있었어. On a farm near the Rappahannock River. 이 강 주변에 있는. The soldiers set the barn on fire. 불을 붙였어요. 왜요? To drive him out. 당연히 숨어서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불을 붙여서 끌어내려고 불을 붙인 거예요. And shot him as he came to the front door. 나오자마자 총을 쏩니다. 사살한 거죠. 그래서 참 이 비극이 이렇게 4월 14일에 그리고 26일에 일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이 부스는 4월 24일부터 26일까지 이 농부 집에 머물렀습니다. 이 농부는 부스의 정체를 몰랐어요. 그래서 손님으로 대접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수사관들에 의해 도피처가 발각되었습니다. 부스는 항복을 거부했어. 뭔가 이 나름의 이 신념이 있었나 봐요. 격렬하게 저항했지만 사살당했고요. 이때 겨우 26살이었어요. 그러니까 참 그 잘못된 신념에 빠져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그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On the day he was shot. 그가 총을 맞았을 때. 그러니까 그 연극 보러 오기 전에 원래 그 정부 관료들하고 회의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했던 말인가 봐요. Lincoln had told another government official. 다른 정부 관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If you are wise and discreet. 우리가 현명하고 신중하다면 we shall reanimate. 되살리다. 우린 되살려낼 거야. 뭐를? 미국을. 그리고 get their government in successful operation. 그 정부들을 성공적으로 다시 수행하게끔 돌려놓을 거야. With order prevailing and the union reestablished. 자, 여기 조금만 볼게요. 우리 요거 뭐 중학교 때도 이미 배웠는데 with 다음에 이런 명사 오고 ing 또 union 명사, 그러니까 목적어예요. 명사 오고 pp. 뭐뭐한 상태로 라고 해석을 해주죠. 그러면 뭐가? 질서가 prevailing은 우세한.
질서가 우세하며 연합이 재건축되는, 재탄생된 채로 아주 성공적으로 이제 하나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I hope there will be no persecution. Persecution은 박해, 핍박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핍박도 없기를 바라고요. No bloody work after the war is over. 전쟁이 끝난 후에 어떠한 피해 일도, 어떠한 희생이 더 이상 없으면 좋겠다. Enough lives have been sacrificed. 이미 너무 많은 삶이 희생되었다는 거죠. 근데 그날 이제 본인이 희생되게 돼요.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But although the war was over, it would be many years before. 자, 이렇게 하기 전까지 수년이 걸렸습니다. The United States was healthy again. 다시 건강해질 때까지. Lincoln's assassination, 암살이란 단어죠. 자, 링컨의 암살은 보여줍니다. How much hatred remained in the country. 증오입니다. 증오. 얼마나 많은 증오가 그 나라에 남아 있었는지를 보여줬어요. Many Southerners still hated the northern states. 남쪽 사람들은 북쪽 주를 싫어했고요. 더 나쁘게는 many whites still hated blacks. 많은 백인들이 흑인을 증오했습니다. 싫어했습니다. 자, 이런데 이제 1865년 12월 링컨 대통령이 죽고 나서 8개월이 지난 이후에 미국이 이런 재건을 시도합니다. Passed the 13th Amendment to the Constitution. 자, 우리 이거 토론 시간 때도 많이 봤지만 13차 수정 헌법이죠. 그 이후에 뭐 14차, 15차도 다 개혁의 일환입니다. 자, 13차 수정헌법 내용 한번 볼게요. This meant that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now included these words. 보겠습니다. Neither A nor B. Slavery, 노예 제도. Involuntary servitude. 자, 비자발적인 servitude는 노예 상태. 자, 그럼 neither A nor B니까 노예 제도도 비자발적인 노예 상태도 except 일단 빼고 존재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어디에? Within the United States, 미국 안에. 아니면 어디에? 어떤 장소라도. 어떤 장소야? Their jurisdiction. Jurisdiction은 사법권 또는 관할권이란 뜻이 있어요.
그러면 미국이나 이 미국의 사법권이 닿는 어떤 곳에라도 노예 제도나 비자발적인 노예 상태는 더 이상 지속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이 13차 수정헌법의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except 어떤 걸 제외하고 뭘 제외해? As a punishment for crime. 이 범죄의 처벌로 노예가 되는 건 빼고. 자, whereof는 뭐뭐에 관해서란 뜻인데요. 얘는 좀 관계 대명사처럼 해석해주면 돼요. 뒤에부터 갈게요. 그 당사자가 duly, 적절히, convicted는 유죄를 선고받은 거잖아. 그러니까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어. 그래서 그 대가로 적절히 유죄를 선고받은 요렇게 그 관계 대명사처럼 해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고받은 그 crime에 대한 punishment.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punishment를 꾸며주겠죠? 선고받은 그러한 처벌을 빼고는 어떤 경우에서라도 이 노예 제도, 노예 상태가 지속해서는 안 된다. 자, 다르게 말하면 no one could be held prisoner and forced to work. 자, 그쵸? 여기까지 한번 보면 자, 누구도 죄수로 이렇게 held, 어떻게 갇힘을 당하거나 아니면 일하도록 강요될 수 없다는 거야. Unless 어떤 걸 빼고는 he had been convicted of a crime. 유죄를 선고받거나 아니면 sent to jail. 이 감옥에 보내진 게 아니고서는 노예 상태는 있을 수 없다 라고 아예 13차 수정헌법에서 딱 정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the states, 그 주들은 could no longer decide for themselves. For themselves니까 그들 스스로 decide, 정할 수 없어요. Whether or not slavery should be legal. 이 노예 제도가 합법인지 아닌지 그들 스스로 주마다 정할 수 없어. 이제는 미국의 모든 주에서 노예 제도는 철폐라는 겁니다. It was illegal in every state of the Union. 그쵸? The years after the Civil War were called the time of Reconstruction. 자, 우리 토론 주제이기도 했습니다. 재건의 시대라고 불립니다. For the Southern United States, 그 남쪽 미국에게 있어서. But not very much rebuilding went on. 그러나 그렇게 많은 이 재건이 went on, 계속되지는 못했어요. 당연히 우리가 봤듯이 얼마나 많은 핍박과 이런 반란들, 폭동들이 있었습니까? Although the Constitution said that slaves were to be freed라고 얘기는 했는데 the government of the United States did not help these slaves to get any land.
그러니까 free하게만, 자유롭게만 주고 정부가 그 흑인들에게, 자유를 얻은 흑인들에게 땅을 주질 못했어요. 그들이 살 수 있는 땅을. 어떻게? Nor, 자, 또한 뭐 하지도 못했냐면요. The slaves win, 그러니까 받지도 못했다는 거야. Nor로 시작해서 지금 도치 구문이죠. 두 동사가 앞으로 빠졌습니다. Win any payment, 돈도 받지 못했어요. For the years they had spent working for their masters. 그들의 주인을 위해서 일하느라 보냈던 그 수년의 시간에 대해, 그러니까 이미 지나간 나의 청춘에 대해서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했어요. 게다가, 대신에 the free blacks of the South, penniless라는 거는 무일푼이라는 겁니다. 무일푼. 돈이 하나도 없어요. 돈이 하나도 없는 채로 had to try to earn their own living. 생활비를 벌려고 노력해야 했습니다. Usually on farms. 농장인데 owned by white farmer. 그 농장주는 백인이야. 그러면 우리가 사실 토론 때도 얘기했지만 이 노예 제도가 철폐되기 전이나 후나 흑인들은 백인 밑에서 일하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 이제 소작농이라고도 하죠. Sharecropping. 그러니까 share하는 거죠. 내가 그 땅에서 번 거를 다시 돌려줘야 되니까 sharecropping. 자, farmers who are bitter. 자, 근데 그 백인 farmer들은요, bitter라는 건 너무 억울해요. 자, 왜 억울해? That 뭐뭐 해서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해서? The United States had taken away their slaves. 아, 이거 내 거였는데, 이거 공짜였는데 나의 노예들을 뺏어갔어. 그래서 너무나 억울한 농장주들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흑인 그 소작농들에게 좋은 대우를 해줬을 리가 없겠죠. These free blacks, 이 자유를 얻은 흑인들은 were often treated just as badly as. 자, 뒤에서부터 갈게요. They had been during slavery. 그들이 노예 제도 동안 had been 뒤에는 앞에 있는 treated가 생략이 됐죠. 그 노예 제도가 있었을 때 그들이 대우받았던 만큼이나 badly, 나쁘게 대우를 받았다. 물론 뭐 그때만큼까지는 아닐 수 있겠지만 그와 비슷해서 막 엄청나게 나아진, 처우가 개선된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Slavery had ended. 끝났죠. But it would be many more years before. 자, 이렇게 하기 전까지 아주나 많은 수년이 걸렸다. African Americans were given all of the freedoms and privileges of whites. 백인들이 누리는 모든 자유와 특권을 다 받을 때까지는 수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안타깝네요. 자, 이 Reconstruction 시대에 있었던 이 흑인에 대한 핍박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일단 1865년부터 77년을 Reconstruction Era, 재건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때 우리가 봤듯이 13차, 14차, 15조 이 수정헌법을 통해 노예제 폐지되고 시민권도 보장되고 투표권도 보장이 됐고요. 1870년에는 최초의 흑인 상원의원 하이럼 레벨스가 이제 선거에서 뽑히기도 하고 공립학교도 설립되고 흑인의 교육 기회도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백인 우월주의 단체 지금도 있어요. 흑인을 공격하고 협박하여 정치적 영향력을 약화시키려 했다. 자, 그 대표적인 사례 두 가지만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콜팩스 학살입니다. 1873년 루이지애나주 콜팩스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자, 왜? 무슨 일이야? 루이지애나 주지사 선거에서 흑인 지지를 기반으로 한 공화당과 백인 우월주의를 기반으로 한 민주당 간의 경쟁이 너무 치열한 거야. 자, 선거 결과를 두고 충돌이 발생하니까 이 흑인과 공화당 지지자들이 콜팩스의 법원 청사를 점거해서 내가 방어 태세를 갖춰. 이때 KKK를 포함한 백인 민병대가 무장을 하고 법원 청사를 공격을 합니다. 이때 100명 이상의 흑인이 살해가 돼요. 재건시대 최악의 인종 학살 사건 중 하나로 기록이 된대요. 자, 그리고 이 쿠클럭스 클랜, KKK의 공포 정치 조금 더 보겠습니다. 미국 남부 전역에서 약 3년간 있었던 일이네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율리시스 S. 그랜트, 자, 누군지 혹시 기억나요? 우리 그 북군의 최고 사령관이었죠? 이분이 후보로 나서게 돼요. 흑인 남성의 투표권 보장을 주장을 해줘요. 그래서 이때 KKK가 흑인들이 율리시스 S. 그랜트에 투표하는 걸 막으려고 대규모 폭력을 행사합니다. 수천 명의 흑인이 폭력 때문에 투표도 못하고요. 밤에 흑인들 집을 습격을 해. 그래가지고 막 살해하거나 협박하고요. 1868년 한 해 동안 조지아, 루이지애나, 플로리다에서만 1000명 이상의 흑인이 살해가 돼요. 살해가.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정말 이 마음 아픈 그런 과도기적인 역사를 미국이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 Civil War에 대한 네 가지 영상 오늘 총 마무리 됐어요. 그 앞에 영상들도 이해 안 되는 부분 천천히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좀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좀 더 재밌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섯 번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